자, 다시 방송 찍도록 할게요. 일단, 일단은 공방에서 잠시부터 뽑도록 할게요. 어, 삼삼. 인수격이 있구나. 인형 지역이 없나 여기? 어, 없는 것 같네요. 아, 좀 꿀, 개꿀 같은 거 없나 여기? 아, 스킬 올려. 이거 쉽죠. 여기서 그냥 뭐, 아, 잠깐만. 진짜? 딱 두 개 있네요. 일단 어차피 뭐 할 거를 이제 본다면 이제 왔자. 어? <laughs> 아니야, 시작이야. 아, 나 뭐 이거 눌렀다. 기다리려고 했는데. 역시. 근데 진짜 장난이 아니라, 근데 연구할 게 이게 자료가 은근히 부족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나중에 모아야겠다, 이거. 일단은 음, 지금 제, 제 부대로는 이걸 못 깰 것 같아요. 제 부대가 지금 이 정도거든요, 백이십. 근데 여기는 너무 높아. 존나 높아, 여기. 자, 이걸 이제 깨기 위해서는, 어, 대충, 아, 이걸 못 깰 수 있을까? 일단 여러분들, 제가 그래도, 어, 뭐야. 어차피 할 것도 없고, 극하니까 한번 제가 도전해볼게요. 이, 이거. 저는 도전해보고 어차피 실패, 실패하면 실패한 거니까, 일단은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자, 시작할게요, 저는.
果敢に進みましょう。
저는 진짜 도전합니다. 이거 보급하고 여기다가 이제 지원제대로 넣어놓고, 아, 좀 센 게 없나? 아, 사천 원 좀 애매한데 그냥 놔주자. 얘는 적 소멸로 바꿔줄게요. 일단 아이씨, 제가 일단 원래 사람이 잘 나왔는데, 아, 족같네요. 일단 그렇지, 느낌이 오는데 이거 어디로 가, 어디, 어디로 갈까? 이쪽 위로 갈까? 위로 가서 해리포터를 먹고 하나 둘 세 칸, 하나 둘 해리포터 먹고 이쪽 이쪽. 아, 저 머리 있어야 돼. 진짜 한번 조금만 왼쪽 부릴게요. 여기로 가면 차라리 이쪽으로 가면 더 빠르지 않나? 그 계산 좀 하자. 하나 둘 셋. 이 먹고 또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쪽 대각선으로 가면은 어 차라리 움직여. 근데 이런 물론게 차라리 움직여요. 네, 아무도 없죠. 일단 한 거고요. 일단 이것도 실력이 필요해요. 그리고 사실상 와, 진짜 어렵게 어렵다. 이 뭐 어떻게 하면 깬지 가면 안 되네. 자, 일단 약한 쪽으로 좀 가볼게요. 지금 이쪽으로 좀 위험한데. 자, 이쪽으로 가자. 여기에 좀 비었어, 여기가. 저 오래 걸리다 쳐도 여기가 약간 조금 비었으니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迎撃うぬぼれないで。攻撃、私の価値必ず発揮します。うるさいよ。怯えちゃダメですわ。
자, 이건 쉽게 빼죠?
任務完了。
아, 자, 이 자신감 있게 갑시다. 자신감 있게 빠르게. 자, 이거. 이거는 당연히 대기를 해야 되죠. 아, 근데 여기서 이거 이게 문제가 이게 이쪽 제 제압 아, 그 마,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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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 되지 이거. 이 아, 제 지휘부 주변에 있는 땅이 조명이 되면 이게 게임이 끝날 수 있거든요. 그냥 여기 조명할게요, 그냥. 모르겠다. 일단은 도전하는 거예요. 자, 제, 제 친구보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싸우는 거. 아, 이거 못 이기나요? 에이, 진짜. 이, 이거 맞게, 이거 이쪽 깨봐라, 이거.
官用の武器の威力を。
아, 진짜 처발리는데.
弱点がバレバレよ。かわいそう。
어, 왜 게임 깨네요, 그래도. 좋게.
そろそろ本気出したわけな。任務完了。
깼죠?
これで休めるでしょ。
자, 이렇게 됐죠. 이래 되면은, 어, 대갈통을 좀 굴리던가. 음, 그, 아, 그냥 여기 같이 남자 할게요.
待った。あ、見つけ、見つ
지금만 깨라, 진짜. 여기, 진짜 여기 이거만 깨면 안 되냐?
け。
진짜, 딴 건 모르겠고, 이거만 깨면, 이거만 딱 깨면 돼.
弱点がバレバレよ。かわいそう。この程度の傷はいいからさ。
할 수 있어. 이거만 깨면 돼.
ええ
아, 스콜피온 달리죠. 아, 제발 이거만 깨자, 얘들아. 그래, 그래.
ー、 最重だなんて言わないでください。
희망 있어.
任務完了。
와, 잘했다. 그래. 지금 방송 시간이 팔 분인가? 이거는 족밥이죠. 천오백팔십.
敵と遭遇。
이게 좀만 까딱까딱거리면 다, 바로 뒤져요.
迎 撃ゲラが。
와, 진짜 족밥이다.
私の価値、
피 좀 따이냐, 이거 가지고.
さっさと消えて。
그냥 녹는데, 애들이.
任務完了。ベネッサイブさん。
일본 부대가 얼마 센데, 얘, 얘도 못 이기네.
どうしよう。
悪いけど、私はやついだけがプレイじゃ用意。エーケーよんじゅうななとはレベルが違う。
어, 진짜 수준이 진짜 머리, 진짜 머리 쓰는 게 많네. 저, 존나 재밌어.
当たり前よ。
약간 왠지 애들 녹는 게 약간 좀, 야, 찰지다.
私、強いからね。
잠시만요. 그래서 다 끝났죠? 여기서 보급 한번 눌러주고, 차량 안 하나, 하나도 안 하고, 지금 대각선 강이 더 빠르겠죠, 막 봐도. 한 칸, 두 칸. 다이렉트로 갈 수 있어, 이거. 하나, 둘, 셋, 넷. 할 수 있는데, 문자에 대충 되면 피가 좀 많이 딸 건데. 애매한데. 아니면 애들 없는 데로 가자. 애들 없는 데에서 얘를 이제 바꿔치기 하면 되잖아. 하나, 둘, 하나, 둘, 바꿔치기. 잠시만 계산해보자. 한 칸, 두 칸, 바꿔치기. 한, 네 칸. 다이렉트 갈 수 있죠? 아, 하, 해볼까? 한번 도전해볼까? 하나, 둘, 바꿔치기, 셋, 넷. 어차피 여기를 이렇게 하고. 아니, 씨.
敵と遭遇。
뭐 이딴 게 다 있어.
迎撃用意、虫けらが。
아, 존나 센데, 이거. 이 새, 아니, 셀까, 아, 아, 존나 빡치나.
さっさと消えて。
이런 게 다 있어요.
これでどうでしょう。
아.
任務完了。うん。これでやる。
자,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힘을 주세요, 진짜. 낄 수 있다. 낄 수 있어. 가자. 제발 형님.
敵と遭遇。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니네들은. 힘내주십시오. 제발 형님.
ここですよ。
아, 저 보스 형님 한번 주십시오, 진짜. 봐주시면은 떡갈비 이거 하이돈백 씨발 엄마 죽이게요. 아, 뻥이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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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いたします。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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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깰 수 있다, 깰 수 있다. 니들 할 수 있어. 아, 이겼다.
想定外です。虫けらが。
와, 깼다, 씨. 와, 와우, 씨. 와. 이 편 돌아오고.